요즘 하늘 부모님 성회를 보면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또한 어머님의 말씀을 들으면 심정이 더욱 복잡해집니다. 특히 참 아버님에 대한 원죄 탄생과 어머님 무원죄 탄생을 주장하는 어머님의 말씀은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어머님은 참 아버님의 정체성마저 바꾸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제삼 아담 대신 참 아버님을 통해서 참 가정을 세우심으로써 하나님의 참사랑의 참혈통을 지상에 실체로 남기셨습니다. 그리고 축복을 통해서 참 가정에 접붙여진, 즉 확대된 참가정의 일원이 됨으로써 인류는 하나님의 혈통의 자녀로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가정은 온 인류의 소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참가정의 선례를 따라 위하는 참사랑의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타락한 세계에서 태어나셨으나 참 아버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아 성혼을 하심으로써 원죄를 청산받고 참 자녀를 낳으신 것입니다. 참 아버님의 말씀과 원리를 아는 축복가정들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는 반대로 어머님의 무원죄 탄생 주장, 참 아버님 원죄 탄생 주장 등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대한 철저한 왜곡입니다. 참 아버님과 참 가정, 그리고 축복가정의 정체성을 임의로 바꾸려는 무모한 시도입니다. 제삼 아담이여 재림주이신 참 아버님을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어머님이 만드셨고 어머님의 주장을 따르는 하늘부모님 교단 또는 하늘부모님 성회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적 요청에 따라 참 아버님께서 창설하신 가정연합과는 본질적으로 전혀 다른 단체입니다. 어머님의 비원리적 주장을 정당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반섭리적 단체라 하겠습니다. 또한 명칭으로 볼 때나 내용으로 볼 때 이상한 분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욱이 어머님은 참사랑의 참가정을 만들어가는데 본이 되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자녀를 굴복시키기 위해 천문학적 돈을 들여서 소송도 불사하고 계십니다. 이런 어머님을 믿고 따르라고 세상 앞에 증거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 소송으로 어머님에게는 매우 불명예스러운 오명이 인류 역사 앞에 기록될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진리를 바꿀 수 없고 제삼 아담으로서의 참 아버님의 정체성을 바꿀 수 없고 참가정의 정체성을 바꿀 수 없고 축복가정의 뿌리를 바꿀 수 없습니다.
비원리를 믿고 따라가면 누가 가장 좋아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파괴하려는 세력들일 것입니다. 인간지사 새용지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헛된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교만하여 하나님 앞에 불경했던 사람들의 불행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많이 보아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진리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